안녕하세요, 시아시아입니다. 어, 갤럭시 에스 텐이 드디어 공식적으로 이제 출시가 됐고요. 그러면서 이제 어, 많이 이슈가 되고 있는 그 특징들이 있어요. 저도 그래서 여러 가지를 살펴보고 리뷰를 하고 있는데요. 우선은 온스크린 지문인식 기능이 있죠. 이 지문인식 기능을 제가 테스트를 해보려고 그러는데요. 어, 우선 해외나 국내에 알려진 것처럼 많은 강화유리 제품 같은 경우들이 필름도 그렇고 강화유리도 그렇고 이 지문인식을 지원을 하지 않는다는 이야기가 있어요. 실제로도 어, 그런 것으로 알고 있고, 제가 알기로는 몇몇 업체는 이 테스트를 해보다가 안 돼 갖고 이제 여기 지문을 인식하는 곳에 홀을 뚫었다, 예, 그런 것들이 있긴 한데요. 실제로 이게 홀을 뚫으면은 어떻게 되냐 하면은, 자, 보시, 보시겠습니다. 지금 지문인식으로 열게 됐는데요. 실제로 보면은 여기 다른 데를 이야기가 여러 가지 있는데요. 이제 다른 곳을 지문을 터치를 해도 이제 열린다, 그런 이야기가 있어요. 근데 실제로는 다른 곳을 터치를 하면 지문을 인식하지 않습니다. 이게 초음파 방식으로 되는 걸로 알고 있어 갖고요. 이쪽 특정 부분에 되는데요. 여기를 한번 이렇게 클릭을 하면은, 네, 여기 이제 지문 밑에 보이시는 것처럼 이렇게 나오고요. 예, 보는 것처럼, 예, 요 부분에 이렇게 아무데나 눌러 보겠습니다. 예, 요 부분에 바로 지문을 인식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쪽에 이렇게 클릭을 손을 눌러야지 이렇게 뜨게 됩니다. 네, 보신 것처럼 특정 구간에 이제 센서가 있어서 인식을 하게 되는 거고요. 그것 때문에 되는 건데, 요 부분에 이제 홀을 뚫는다 그러면은, 네, 어느 부분이냐면 바로 여기에요. 이제 아이콘들이 여기 있는 부분에 중간 정도의 구멍을 뚫는 건 굉장히 이상하겠죠. 느낌이, 만지는 느낌도 이상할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홀을 뚫는 디자인은 어쩔 수 없기 때문에 하는 거고요. 실제로는 완벽해지려면 전체를 다 덮어야 되는 게 맞다고 봅니다. 그래서 저도 이제 몇몇 테스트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우선은 예, 제가 구해온 거는 바로 요 그냥 일반 강화유리예요. 일반 강화유리인데 이거는 에스 텐용으로 나온 거는 아직 아니고요. 기존의 강화유리를 갖다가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일 번, 이 번 이렇게 있는데요. 투 스텝, 원 스텝이니까요. Front touch screen side고, 이렇게 보호 필름을 떼놓고 부착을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중앙부터 잘 퍼져나가 갖고요. 평면 구간에 엣지 디스플레이이기 때문에 평면 구간에 잘 붙도록 우선 이렇게 문질러 주겠습니다. 제품은 제가 이제 케이티를 통해서 좀 일찍 샘플을 받은 거기 때문에 뭐 날짜가 좀 틀릴 수는 있습니다.
네, 이렇게 부착을 했습니다. 네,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부착이 됐고요. 이 센서 부분에는 이제 뭐 기포가 생기지 않아서 테스트를 하겠는데요. 보시면 네, 이렇게 나오죠. 지문 전체가 인식되도록 손가락 올리라고 그러는데요. 네, 기존에 등록을 해놨던 지문이 인식이 되지 않아요. 부착을 하니까. 예. 네, 이걸 눌러도 네, 이런 식으로 되지 않습니다. 제가 검지손가락도 하나 등록을 해놨는데요. 검지손가락도 네, 역시나 인식을 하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다시 한번 이 강화유리를 한 상태에서 이제 지문을 다시 등록을 하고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기존에 있는 지문을 다 지우고요. 이걸 눌러서요. 네, 지문 등록을 이런 방식으로 하는데요. 여기 센서가 있는 부분이고요. 네, 사실상 이거는 정상적으로면 지문이 일부라도 인식을 해서 계속 돼야 되는데, 일반적인 강화유리에서는 지문이 이렇게 인식이 아예 되지가 않습니다. 이제 센서가 작동하지 않는 걸로 보이고요. 네, 역시나 안 됩니다. 다른 손가락을 해볼까요? 조금 더 세게 누르라고 그래서 눌러도 역시나 작동이 되지 않습니다. 네, 어느 한 부분, 일부분도 작동, 이게 인식을 하지 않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이 차 경화까지 끝난 상태고요. 지금은 동글라스를 부착한 상태입니다. 굉장히 깔끔하게 부착이 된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제가 촬영을 하면서 이제 작업을 했는데도 굉장히 간편하게 붙일 수 있게 됐습니다. 실패도 없이요. 좀 궁금했던 것이, 제가 이미 이 강화유리를 부착하기 전에 강화유리를 부착하기 전에 지문을 등록을 해놨어요. 사실상 이 동글라스 제품에도 주의사항 중에 하나는 강화유리를 부착을 한 다음에 지문을 등록하라고 그런 게, 이제 그 강화유리 때문에 약간 초음파 센서가 어, 다르게 지문을 인식하는 경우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강화유리를 부착하고 지문을 등록하는 게 원래 맞습니다. 하지만 제가 지금 테스트 해보는 거는 이제 부착 전에 아무것도 없을 때 이제 지문을 등록한 거를 이 동글라스에 강화유리를 부착하고 지문을 인식하는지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는 인식이 안 될 수도 있는 게 맞는 겁니다. 자, 여기서 살짝 누르면 네, 지문을 인식하라 그러죠. 네, 일치하지 않는 지문이라고 나옵니다. 다시 한번 보시겠습니다. 노, 되는군요. 다시 보실까요? 손을 잘 닦고 한번 다시 보실까요? 한번 보시겠습니다. 여기를 일치하는 지, 일치하지 않는 지문이라고 나오죠. 그렇죠. 어, 됩니다. 실제로 되기는 하는데 몇 번을 시도를 해야 되기 때문에 실제로는 이제 다시 인식을 시키는 게 좋아요. 어, 잘 되네요. 갑자기. 이 동글라스 제품이 어, 생각보다 잘 돼요. 원래는 지문을 따로 이제 장착을 하고 나서 다시 인식을 시켜야 된다고 그러는데, 굳이 다시 인식을 시키지 않아도 어, 가끔 가다가만 그러고 성공 확률이 훨씬 더 높습니다. 네, 꺼진 상태죠? 꼭. 네, 켜집니다. 다른 손가락 해보겠습니다. 이 손가락은 제가 안 했죠? 네, 이 손가락 일치하지 않는다고 나오는데, 어, 됩니다. 잘 되네요. 네. 하지만 다시 인식을 시키면은 훨씬 더 잘 되겠죠. 백 퍼센트 확률이 있을 것 같은데요. 어, 제가 다시 한번 인식을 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원래대로 이제 지문을 다시 지우고 등록하는 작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완료됐습니다. 네, 우선은 지문을 모두 등록을 했고요. 제가 사용하는 지문. 그리고 다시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지문을 꼭, 네, 보시는 것처럼 지문을 꼭 눌렀습니다. 아, 인식이 됩니다. 다시 끄고, 자, 꾹. 네, 인식이 되죠. 다른 손가락 해보겠습니다. 꾹. 네, 인식이 되고요. 이쪽 손가락도 해보겠습니다. 어, 네, 네, 인식이 됩니다. 손이 좀 건조해서 그런가요? 다시. 네, 좀 살살 해보겠습니다. 어, 살살 해도 되네요. 네, 아까보다 확실히 살살 해도 되는 느낌입니다. 네. 역시 이제 동글라스 재질이 S ten 전용으로 나왔기 때문에 이렇게 전체를, 화면 전체를 덮고 있어도 지문을 인식하는데 문제가 없는 걸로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동글라스에 이제 표기가 된 것처럼 다시 지문을 다시 등록하라고는 써 있는데요. 굳이 다시 등록하지 않아도 한, 제가 생각하기로는 한 팔, 구십 퍼센트 정도의 인식은 되는 것 같고요.
약간 세게 눌러주면은 거의 백 퍼센트에 가깝게 인식이 되기는 합니다. 하지만 어, 추천하는 거 그것처럼 약간 지문을 다시 등록해 주는 게 사용하기는 더 편리는 할 것 같습니다. 아, 여태까지 이거 일반 강화유리랑 이제 S ten 전용으로 나오는 이제 동글라스 제품을 한번 테스트 해봤는데요. 이번엔 특히나 더 온스크린 지문 인식 기능이 있기 때문에 이게 굉장히 편리하거든요. 어, S ten 전용의 강화유리를 사용하는 게 좋고요. 어, 여기가 이제 홀이 뚫리거나 그러면 좀 이상하겠죠. 네, 그런 거보다는 이제 S ten 전용의 이제 강화유리 제품을 사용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여태까지 동글라스 갤럭시 S10 전용 제품을 한번 살펴봤는데요. 역시나 기존의 강화유리로는 이제 센서를 인식을, 지문을 잘 인식을 못하기 때문에 전용 제품을 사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여태까지 시아시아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